많다 그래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대구의 북쪽 서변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쪽에 한 30년이 다 돼가는 정육식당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도 좀 단골층들이 많은 굉장히 오래된 식당인데요. 돼지고기하고 소고기가 굉장히 맛있어 보였습니다. 직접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식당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향 왕소금구이 보시면은 1997년부터 시작했네요. 자, 한번 업장 허가를 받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식사하러 왔는데요. 그 유튜브 같은 걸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허리를 뭐 어디에 드려야 되나?
보면 왠지 가족 경영일 것 같은 느낌이, 예, 확실하죠. 이 느낌이 그냥 정말 영락 없는 딱 순수한 그 정육식당 같은 그 느낌. 네. 소고기도 암소로만 사용한다. 소고기는 이제 등심, 갈비살, 그래서 특수부위 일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가격은 등심 갈비살 치고는 100g 단가가 엄청 저렴한 건 아니지만 적정한 가격 선이다. 그냥 돼지고기는 삼겹살하고 이제 목살 앞다리 쪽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았어요. 찬은 크게 이제 막 특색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손맛이 느껴지는 이런 찬들이 이제 좀 보이죠. 김치도 묵은지로 보이고 그냥 딱 정육식당 정도 되는 그 정도 그냥 기본 밑반찬이라고 보시면 돼요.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갓 잡은 고기 바로 판매하시는 거군요. 따로 뭐 숙성 이런 건 안 하시고.
숙성도 하죠.
그 숙성할 땐 진공에서 숙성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고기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뭐 따로 사용하시는 등급이 있으세요?
투뿔 8번, 9번.
그것도 암소로.
응. 소주?
소주 한번 보여주시고.
땡.
결 보면은 등심 쪽 결이고 꽃살 쪽도 이제 같이 들어가 있고, 이것도 꽃살, 갈비 쪽에서 나오는 살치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게 고기가 숙성을 크게 안 하는 것 같아요. 엄청 신선해요. 숙성을 했다고 하더라도 거의 정말 조금만 그냥 회전을 중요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고기 한번 구워볼게요. 우선은 갈비살 먼저 굽겠습니다. 코팅팬이라서 손맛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잘만 이렇게 놓으면은 약간은 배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본연의 맛으로 먹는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구워지는 향이 어우 엄청 좋네요.
일단 암소니까 본연의 맛이 되게 진하지 않을까.
저는 형님 유튜브 보고 맨날 이 본연의 맛을 느껴보고자 노력을 하는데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려워요? 네. 이게 그 약간 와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접해보고 많은 품종들을 먹어봐야 그래야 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비교가 되니까. 갈비살은 딱 보니까 지금 씹는 맛도 있을 것 같고 약간 부드러운 식감보다는 쫄깃한 맛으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와, 근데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 아, 고기 진하다.
끝에 끈적끈적거리는 식감이 와.
네. 진짜 암소의 그 포인트들이 딱 느껴져요, 이 맛에선.
근데 형님 영상 보면 와, 이거 진짜 진하다 이러잖아요.
네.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딱 이런 느낌이었구나.
맞아요, 맞아요.
엄청 진하네.
소금도 지금 딱 같이 이제 천일염이라 구워지니까 쓴맛 같은 것도 없고 되게 잘 중화되는 것 같아요. 아, 갈비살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죠.
와사비 같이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야 돼. 피드백이 딱 나오잖아요. 뭘 디벨롭하면 딱 좋을지.
배가 다시 좀 고파진 거.
와, 진짜.
구워질 때 향부터 좀 달랐던 것 같아요. 확실히 그 진한 향이.
예.
근데 그건 맞아. 항상 식당을 갈 때 구워지는 향기를 보고 이 소고기가 얼마나 진할 것 같다 판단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소고기도 기본적으로 그 진한 향들을 뿜어냈어요, 구워지면서. 대구에서는 뭐라고 불러요, 이거?
재래기.
재래기, 재래기. 너무 좋다. 자, 다음은 등심 쪽으로 한번 구워볼게요. 등심은 갈비살보다 더 살짝 익혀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얇은 고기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요건 이제 마이야르를 세게 내기보다는 빨리 빼야 돼요, 이런 고기는. 어머니 고기 너무 맛있습니다. 암소. 칼을 어머님께서 오래 잡으셨나 봐요, 또.
28년.
28년 잡으셨어요?
내가 처음부터 했으니까.
아드님이 이제 물려주실 거예요?
물려줘야지.
일부러 마이야르를 크게 안 냈어요. 살짝만 익혔어요, 그냥.
와, 근데 진짜 고기가 맛있는 건지 정육왕은 다른 건지.
네. <laughs> 이게 등심 쪽은 확실히 딱 드셔보셨을 때 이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산미 같은 게 확 치고 올라오거든요. 이게 갈비살은 좀 묵직한 고소함이라면 요건 좀 산뜻한 느낌으로 와요.
근데 혹시 등심 쪽에서 산미가 더 느껴지는 이유가 있나요?
그 등심 근육의 특징이에요. 특히 그 알등심 쪽 아마 철분 함량이 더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볼 때 여기는 이 불판이 맞는 것 같아요. 본연의 맛 느끼기가 너무 좋네요. 꽃살 쪽 한번 구워볼까요? 요건 이제 탱글탱글하니 묵직하죠. 지방향이 이제 달달한 향도 많이 올라오고. 아, 요 정도 구워지면 이런 데는 사실 그 마이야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잘 굽는 게 더 중요하지. 요 정도만 놔도 맛은 올라오거든요. 어우, 떨어진다, 떨어져. 야, 이거 씹을 게 없다. <laughs> 야, 달다. 이건 진짜 달다.
심지어 저희가 고기로 지금 두 끼를 먹고 왔는데도.
그렇죠. 원래는 혀가 좀 지칠 만도 한데
전 오늘 늑간살이 좀 베스트인 것 같긴 해요.
늑간살이 베스트야, 오늘. 늑간살 무조건 베스트.
아, 삼겹살도 엄청 좋네요.
삼겹살이 고기가 보통 고기랑 달라요. 맛도 아주 좋아.
이것도 4인분이에요?
고기 좋다. 근데 고기 진짜 좋네요. 금돈미가보다 맛있으면 큰일 나는데. <laughs> 그냥 지방이 지금 미쳤어요. 유백색이 이것도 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잠깐만, 일단 살짝 한번 뒤집어주고. 와, 이거 진짜 단단함이 느껴진다. 야, 암돼지에다가 미방목살이면은 이거 와, 이거 난리 나겠는데? 아, 이거 첫 번째 식당에서 먹었으면은 그 감칠맛이나 이런 게 더 많이 느껴졌을 거예요. 아, 그 굽기 빼는 게 되게 중요해. 타이밍이 중요해서.
아, 바이알을 막 엄청 많이 내시고 그런 거 아니네요.
불판하고 지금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굽기에 무조건 치중해서. 우와, 근데 제가 먹은 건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게 목살인가 싶다.
와, 근데 진짜 확실히 진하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익힘 정도도 좀 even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
아, 이분하게 아주 잘 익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죠, 어떻게 보면. 와, 이거 껍데기 진짜 맛있겠다. 와. 식감 너무 좋다. 끈적끈적한 거 나오죠. 목살이 가장 앞쪽을 주시다 보니까 꼬들살, 덜미살 그쪽하고 비슷한 쪽이에요. 그래서 꼬독꼬독하면서도 쫄깃쫄깃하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부드럽고 녹진하고 되게 다채로운 맛을 가지고 있죠. 아, 오겹살 오랜만이네. 이런 신선한 오겹살 오랜만이네. 오겹살 같은 경우에는 바짝 익히는 것보다도 좀 야들야들한 식감이 나게끔 굽는 게 제일 좋아요. 특히 이런 얇기는 중간중간에 좀 자주 뒤집어 주면서 수분감 촉촉할 때 빼주는 게 중요해요. 아, 이 썰어지는 느낌에서도 아, 진짜 다르다 달라.
아까 비빔밥까지 먹었는데.
약간 뇌가 속여지는 느낌이에요. 이게 암소하고 암돼지한테 약간 당한 느낌이야 지금. 오돌뼈 먼저 가시죠. 가장 딱 본질적인 맛이 날 것 같아. 야, 맛있다. 이게 오겹살이지. 정말 오겹살이 가지고 있는 정리정돈된 맛이다 아주. 정말 녹진해요. 입에서 그 약간 텁텁함 느껴지죠. 막 그 정도로 진하죠. 와, 이거 뭘 곁들여 먹지를 못하겠네. 야, 이 정도로 배부른 상태에서 먹는데도 너무 맛있네.
어지럽다 이제.
경상도 스타일이라 젓갈향도 많이 느껴지고 맛있네. 와, 이거 미쳤다. 와, 이거지. 아, 된장도 맛있겠다. 와, 이 된장 딱 봐도 색깔이
일부러 된장찌개 고기 따로 썰어요.
예, 약간 그 청국장향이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와, 된장인데도. 야, 대단하시네. 그 요걸 위에다 올려요? 야, 이거 진짜 재밌네. 아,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히고 좀 너무 뜨거워.
여기 딱 보면
아, 맛있다. 진짜 투박한 맛이네요.
고기향도.
와, 정말 진해요. 엄청 진하고 된장도 일반 시판하고 완전 다릅니다. 묵직하면서도.
이거 한 10년 넘었다.
10년 넘은 거예요? 안에 고기가 들어가니까 시골 된장에 엄청 쿰쿰한 호불호 될 만한 게 조금 묻혔어요. 네, 그래서 젊으신 분들도 완전 호불호가 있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별미다, 별미.
아, 이거 진짜 끝까지 들어간다.
싹싹 뛰어.
네. 대구 마지막 식당이죠. 고향 왕소금구이에서 식사했는데 진짜 여기는 좀 본질적인 그런 부분에서 큰 점수를 많이 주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다루는 소고기하고 돼지고기 다 암소, 암돼지 사용하시는데 고기 너무 맛있었고, 반찬 심플했지만 하나하나 좀 정성이 들어간 좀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그런 식자재들, 그런 것도 고수하고 계시는 것도 느낄 수 있었고, 마지막에 먹었던 특장, 아, 진짜 여기를 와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진짜 그런 포인트들이 잘 갖춰진 본질에 충실한 그런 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구에 거주하시는 현지 분들은 한번 시간 되실 때 오셔가지고 정말 맛있는 고기에 된장찌개 한번 드시면서 친구들하고 아니면 가족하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